안녕하세요. 난초아지매입니다. 오늘은 시월 십구일 목요일입니다. 어, 오늘 열 품종을 준비했고요. 고급 품종들로 준비되어져 있습니다. 어, 명명품 일 번은 명명품 진나 중투와 소심, 소심 중에 최고 어떤가는 진나이고요. 그 다음에 어, 이 번은 관음입니다. 어, 이 번은 관음이고 삼 번은 남주이고요. 어, 사 번은 선광화, 어, 꽃이 아주 예쁜 선광화. 그 다음에 송악단엽, 음, 송악단엽입니다. 오 번은. 육 번은 변이 아주 예쁜 둥글둥글하고 오가 잘 오가져 있는 그런 두화목이고요. 칠 번은 진청호피반입니다. 어, 팔 번은 어, 녹호산반, 아주 무늬가 화려하게 어, 전입장에 녹호산반 무늬가 잘 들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구 번은 한엽복륜, 어, 진주복륜입니다. 상작입니다. 말봉산반 호 녹호입니다. 십 번은 어, 무늬가 아주 화려하게 잘 발현되어 있고 상태가 아주 좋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열 품종입니다. 아주 고급 품종들이고 무늬종이면서 아주 종자들이 다 좋은 고급 개체들입니다. 어, 잠시 후에 뿌리 확인하고 일 번부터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부터 십 번까지 뿌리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은 명명품 진나입니다. 중투하 소심 진나이고요. 어, 전진초 뿌리 생장점 살아있고 뿌리 아주 좋습니다. 이 번은 명명품 관음입니다. 관음, 어, 상작이고요. 뿌리 가닥수 많고, 어, 뿌리는 좋습니다. 그리고 자마눈 한 개 보입니다. 엄마촉입니다. 뿌리는 아주 좋습니다. 맹, 사, 삼 번입니다. 삼 번은 어, 명명품 남주입니다. 남주, 어, 새촉입니다. 새촉인데 엄마촉, 전진촉, 또 이 신화촉은 성장이 멈춘 신화이고요.
어, 생장, 어, 멈춤 신화는 뿌리가 네 가닥이 내려있어 따려고 하다가 자마가 붙어 있어서 어, 생장이 멈추고 그 자마라도 올리기 위해서 그냥 어, 따지 않고 그대로 놔뒀습니다. 전진신화 이렇게 뿌리 굉장히 좋습니다. 자마, 자마 두 개 보이고요. 자마 총 세 개입니다. 엄마 쪽에는 자마가 안 보이고요. 어, 자마 세 개입니다. 사 번입니다. 사 번은 명명품 하영소심 성강화입니다. 성강화 뿌리 생장점 살아있고 뿌리 아주 좋습니다. 자마 한 개 보입니다. 오 번입니다. 오 번은 명명품 송악입니다. 어, 송악 전진촉이고요. 뿌리, 어, 생장점 살아있고 뿌리 가닥수도 많고 그 다음에 자마눈도, 어, 한 개 보입니다. 자마눈 이렇게 전진초 한 개 보입니다. 뿌리 아주 좋습니다. 아이고, 딸려오네요. <clears throat> 짠짠짠. 어, 육 번입니다. 육 번은 어, 변이 아주 예쁘게 잘 오가 있는, 어, 두화목입니다. 둥글둥글한, 어, 변에 잘 오가져 있고 뿌리 아주 좋습니다. 새촉이고 뿌리는 너무너무 좋습니다. 뿌리 가닥수 많고요. 뿌리가 아주 건강해요. 칠 번입니다. 칠 번은 진청의 호피반입니다. 진청의 항색의 호피반이고 아주 종자가 아주 좋은 색감입니다. 어, 엄마촉이고요. 어, 진청의 호피반, 어, 자마 이렇게 볼록해지고 있습니다. 자마 한 개 볼록해지고 있고요. 엄마촉입니다. 뿌리는 아주 좋습니다. 엄마촉 자마 하나 있고요. 어, 삼, 팔 번입니다. 팔 번은, 어, 산반녹호입니다. 산반녹호 무늬가 이렇게 잘 들어있고요. 뿌리가 아주 좋습니다. 생장점 살아있고 뿌리 가닥수도 많고 새 뿌리 이렇게 내리는 중에 있습니다. 뿌리 아주 좋습니다. 구 번입니다. 구 번은, 어, 한엽의 복륜, 진주복륜입니다. 한엽 진주복륜, 단엽성의 한엽의 진주복륜. 어, 뿌리 생장점 살아있고 뿌리 아주 좋습니다. 자마 한 개, 두 개 보입니다. 자마 한 개만 올리면 좋겠습니다. 자마는 제가 정리를 해서, 어, 약을 발라서 보내드릴게요.
어, 십 번입니다. 십 번은 어, 말봉 삼반호입니다. 말봉 삼반호, 화려한 말봉 삼반호, 어, 두 촉이고 전진신화 한 촉, 총 세 촉입니다. 신화 포함해서 총 세 촉이고요. 어, 뿌리 생장점 살아있고 자마가 이렇게 볼록해지는, 어, 밑달린 자마 볼록해지는 거 하나 있고, 위에 정상적으로, 어, 자마 위치 잘 자리 잘 잡은 자마 하나 있고요. 어, 밑달린 자마는, 어, 제거를 하는 게 좋겠습니다. 네, 바로 좀 서라. 자. 네, 이렇게 해서 일 번부터 어, 십 번까지 뿌리 확인하였습니다. 뿌리는 일 번부터 십 번까지 뿌리가 아주 좋습니다. 전체적으로 뿌리가 다 좋고 생장점들이 다 살아 있습니다. 그리고 뿌리는 저는, 어, 뿌리 손질을 잘 해서 깔끔하게 손질했습니다. 어, 뿌리 또 탄화현상 이런 것도 조금 정리를 했고요. 어, 그냥, 어, 배양하셔도 좋게끔 뿌리 잘 따듬어서 손질했습니다. 그 더 이상 크게 손질할 거 없이 제가 마무리를 잘 했으니까 그냥 구매해 가시면, 어, 배양하시면 될 정도로 소, 손질을 제가 깔끔하게 잘 정리했습니다. 네, 잠시 후에 일 번부터, 어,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입니다. 일 번은 진나입니다. 진나는 중투화 소심이고요. 어, 중투화 소심 중에서 최고 어뜸인, 어, 그런 품종이죠. 최고 일 등 가는 그런, 어, 어떤 품종 진나입니다. 진나는 꽃이 아주 예쁘죠. 꽃이 아주 화려한 중투화의 무늬가 잘 들어있고, 어, 소심입니다. 그리고, 어, 이거는 지금, 어, 중투화 소심, 어, 진나 무늬가 들어있습니다. 어, 중투, 중투 무늬가 이렇게, 어, 한 잎장에 이렇게 들어있고요. 전진촉에, 어, 이렇게 쭉 무늬가 들어있습니다. 이쪽에 보면 중투 그 무늬가 잘 들어있죠. 어, 중투 무늬가 들어 있습니다. 이쪽, 이쪽에 보면은, 예, 무늬가, 무늬가 잘 들어 있고요. 실선식으로 무늬가 들어 있죠. 안으로도, 안으로도 무늬가 지금 이렇게 들어 있습니다. 어, 백올, 어, 백올이 깊으면서 백올 안쪽으로 보면 무늬가 잘 들어 있죠. 어, 무늬가 잘 들어있는 중투와, 어, 소심입니다. 어, 엄마 쪽에는 실선식으로 무늬가 들어 있습니다. 엄마 쪽에. 엄마 쪽에도 실선식으로 무늬가 들어있고요. 음, 안쪽으로 무늬가 잘 들어있는 그런, 어, 중투와 소심, 어, 진나입니다. 어, 진나 지금 엄마 촉하고 신화 촉입니다. 어, 신화가 이렇게 예쁘게 성장하고 있으면서 신화 쪽에, 어, 무늬가 잘 들어 있습니다. 네, 진나는, 어, 십오에 영 점 팔입니다. 엄마 촉. 엄마 촉은 십오에 영 점 팔이고 신화 사이즈를 안 쟀네요. 신화 사이즈는, 어, 오입니다. 오 센티미터에 영 점 오. 신화는 오에 영 점 오이고요. 엄마 촉은 십오에 영 점 팔이고요. 어, 지금 신화는 성장하고 있고 신화의 뿌리, 어, 생장점 살아있는 뿌리들이 잘 내려져 있습니다. 지금 현재 성장하고 있는 진나입니다. 금액은 십오만 원으로 책정하였습니다. 어, 무늬가 잘 터져 있습니다. 종자목 하십시오. 네, 이 번은 관음입니다. 어, 관음은 항아소심입니다. 항아의 소심이고 꽃이 아주 크고 예쁘죠. 관음 지금 현재 작상태는, 어, 상작입니다. 작상태는 상작인데 엄마촉입니다. 엄마촉이고 자마눈 있습니다. 자마눈 달려 있고요. 엄마촉이고 상작입니다. 어, 관음 이십사에 일 점 영입니다. 이십사에 일 점 영이고요. 금액은 저렴하게, 어, 엄마촉이니까 십만 원으로 드리겠습니다. 상작입니다. 꽃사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네, 삼 번은 남주입니다. 남주는 주구마 중에서도 꽃이 아주 예쁜 주구마이죠. 꽃이 인기가 있는 그런, 어, 남주이고요. 어, 품종이 많이 나오지 않습니다. 어, 그리고 약간 좀 귀한 개체이고요. 남주는, 어, 꽃이 아주 예쁘고, 어, 인기가 있는 품종이고 시중에 판매가 잘 나오지 않는 그런, 어, 품종의 남주입니다. 남주 지금 두 촉이고 꽃사진 참고하시고 두 촉이고요. 어, 전진촉 이렇게 지금 선, 성장하고 있는 중에 있습니다. 그리고 엄마 촉이고 이쪽에 한 촉은, 어, 여기는 지금 이제 생장이, 어, 생장이 멈췄고 요 한 촉은 총 세 촉이죠.
어, 생장이 한 촉은, 어, 신화처럼 올라오는 거는, 어, 멈춘 신화입니다. 그리고 멈춘 신화에 자마 눈들이 달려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자마를 다시 올리면 되겠고, 멈춘 신화에는요. 지금, 어, 전진촉은, 어, 성장을 잘하고 있고 뿌리가 아주 좋습니다. 전진 신화의 뿌리 가닥수도 많고 현재 성장하는 중에 있고, 어, 멈춘 신화에도 뿌리가 세 가닥인가 달려 있어서 자마 눈 달고 있고 해서 그대로 놔두었습니다. 어, 남주 지금, 어, 세촉 멈춘 신화까지 포함하면 세 촉이고 두 촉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남주 꽃사진 참고하시고 십구에 영 점 구입니다. 엄마촉은 십구에 영 점 구, 전진 신화는 십이에 영 점 오 정도 됩니다. 어, 남주 금액은 저렴하게 또 오만 원으로 책정하였습니다. 어, 시중에 잘 판매가 나오지 않는 남주, 어, 귀한 개체, 또 주구마 꽃도 아주 예쁩니다. 엄마촉 뒷대촉은, 어, 속장 잎이 잘려있고 잎, 어, 엄마촉 잎 끝에 양쪽으로 잎 끝만 살짝 잘려져 있습니다. 어, 두 촉하고 전진신화 이렇게 성장하고 있습니다. 종자목 하십시오. 네, 사 번은 하영소심 선강화입니다. 꽃이 아주 예쁘죠? 꽃이 아주 둥글둥글하고 풍만하면서 소심입니다. 하영의 소심이고요. 꽃이 아주 예쁜 선강화입니다. 어, 선강화 지금 현재 두 촉이고요. 십육에 영 점 팔입니다. 십육에 영 점 팔이고 작 상태는, 어, 잎 상태, 배양 상태는 깔끔합니다. 잎장에 흠이 없고 깔끔한 상태의 그런, 어, 선강화입니다. 선강화 두 촉이고요. 금액은 구만 원으로 책정하였습니다. 작 상태가 좋고 깔끔한, 배양 상태 깔끔한 선강화입니다. 전체적으로 한 바퀴. 오. 네, 오 번은 송악입니다. 어, 송, 송악 지금 전진촉입니다. 전진촉이고 작 상태는 아주 좋고 초세도 아주 예쁩니다. 작 상태 아주 좋은, 어, 송악. 변도의 송악은, 어, 잎의 변이 예쁘죠. 어, 잎변이 잎끝이 또 둥글둥글한 그런, 어, 송악이죠. 송악 전진촉 좀 작, 어, 작 상태 좋고, 어, 초세도 예쁘고요. 아주 잎장도 깔끔하고 전체적으로 깔끔한 그런, 어, 송악입니다. 아주 작상태 아주 좋습니다.
작상태 아주 좋은 송악, 어, 두 촉이고 칠에 영 점 팔입니다. 그리고 금액은 십팔만 원으로 책정하였습니다. 송악 전진촉 아주 종자목 하시면 좋습니다. 자마 눈도 붙어 있습니다. 송악은 인기 품목이고 또 고급 품종이고 고가의 난초이죠. 어, 송악 종자목 하셔서 또 촉수 늘리고 작품 만들어 보십시오. 네, 어, 육 번은 두화목입니다. 둥글둥글한, 어, 잎변에 바가지처럼 잘 오가 있는 그런, 어, 두화목입니다. 어, 이, 여기 한번 보세요. 이 변이 굉장히 둥글둥글하면서도 안으로 잘 오가져 있는 그런, 어, 잎변입니다. 어, 두화목이고 마루변입니다. 마루변에 상당히 변이 예쁘고 둥글둥글한 그런, 어, 잘 오가져 있는 그런, 어, 두화목입니다. 굉장히 변이 예쁩니다. 아, 초세도 예쁘고요. 어, 변이 전체적으로 중배가 부르면서 둥글둥글한 그런, 어, 변이면서 잘 오가져 있는 두화목입니다. 음, 꽃은 하긴 하였지만 꽃사진은 없습니다. 두화목 아주 변이 예쁘고 초세가 예쁜, 어, 두화목 아주 배골이 상당히 깊습니다. 아주 배골이 깊죠. 이렇게 보면. 그리고 어, 이 끝이 둥글둥글한 게 굉장히 예쁜 그런 두화목입니다. 품종이 아주 좋은 그런 두화목입니다. 어, 두화목 세촉이고 십삼에 영 점 팔입니다. 금액은, 어, 팔만 원으로 책정하였습니다. 예쁜 두화목, 변이 둥글둥글한 마루변의, 어, 두화목입니다. 네, 칠 번은, 어, 진청의 호피반입니다. 어, 이거 하나분 있으니까 난실이 그냥 완전히 화려한 것 같아요. 어, 난실이 굉장히 화려하고 흔하게 그냥 아주 색감도 아주 예쁘고 굉장히, 어, 노란색의 진청의 노란색, 어, 항색입니다. 어, 진청의 항색이고 색감이 아주 화려한 그런 호피반입니다. 종자가 아주 우수한 그런, 어, 품종입니다. 어, 진청 호피반 한 촉에 자마눈 하나 있고 십칠에 영 점 팔입니다. 십칠에 영 점 팔이고 전체적으로 화려한 무늬를 자랑하는 그런, 어, 호피반입니다. 아주 색감이 아주 예쁩니다. 그리고 좀 빛을 좀, 어, 더 적절하게 주신다면, 어, 더 극, 극황색으로 가겠습니다. 진청의 항색이면 굉장히 색감이, 어, 색 대비가 아주 잘 되어 있죠. 진청의 항색의 색감이 아주 화려합니다.
예, 아주 난실이 그냥 굉장히 화려한, 이거 한, 하나번만 해도 난실이 그냥 흔하고 하, 화려한 그런 난실처럼 보였습니다. 아주 색감이 아주 예쁜 진청 호피반입니다. 십삼, 어, 사이즈는 십칠에 영 점 팔이고 금액은 십만 원으로 책정하였습니다. 종자가 아주 좋은 진청 호피반입니다. 팔 번입니다. 팔 번은 어, 삼반 녹호입니다. 삼반 녹호가 아주 전진촉에 굉장히 화려하게 무늬가 잘 발현되어져 있습니다. 어, 무늬가 전체적으로, 어, 무늬가 이렇게 전체적으로 화려하게 잘 발현되어져 있는 그런, 어, 삼반 녹호입니다. 어, 더 가까이 가서 볼게요. 무늬가 굉장히, 어, 화려하게 선명하고 화려하게 무늬가 전입장에 전진초 아주 화려하게, 어, 선단부에서부터 기부까지, 어, 전체적으로 무늬가 화려하게 잘 발현되어져 있고요. 그 다음에 색감도 아주 뚜렷하고 녹과, 어, 미황색입니다. 미황색의 황색과 녹 대비가 아주 잘 되어 있는 그런, 어, 삼반 녹호입니다. 아주 색감이 아주, 어, 예쁘고 무늬가 아주 잘 발현되어져 있습니다. 굉장히, 어, 종자성은 아주 좋은 멋진 종자입니다. 멋진 종자, 어, 삼반 녹호이고요. 아주 무늬가 전진촉에 굉장히 잘, 어, 발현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모촉에는 이렇게, 어, 실선식으로, 어, 호가 들어 있습니다. 이렇게, 어, 실선식으로, 어, 녹호가, 어, 잘 들어 있습니다. 모촉에. 모촉에는 그렇고 전진신화는 굉장히 화려하게, 어, 색감이 아주, 어, 화려하게 예쁘게 지금, 어, 발현이 되어졌습니다. 어, 삼반호 두 촉이고 사이즈는 십칠에, 어, 영 점 칠입니다. 영 점 칠, 십칠에 영 점 팔, 영 점 칠 그 정도 됩니다. 이렇게 무늬가 전체적으로 무늬를 다 이렇게 무늬가 잘 발현되어져 있습니다. 삼반 놓고, 삼반, 어, 놓고 금액은 팔만 원으로 책정하였습니다. 종자성이 우수한 그런 삼반 녹호였습니다.
구 번입니다. 구 번은 어, 진주복륜입니다. 아주 인기가 있고 유명한 어, 단엽성의 한엽의 진주복륜입니다. 어, 진주복륜은 아주 유명한 품종입니다. 인기 품목이고요. 어, 키도 짤막한 이게 최상작입니다. 현재 최상작의 최상작이 어, 키가 십사 정도죠. 이 정도면 아주 상작인데요. 어, 최상작이 십사면은 단엽성이죠. 그 다음에 어, 키가 어, 더 이상 여기선 더 크지 않는 그런 품종입니다. 단엽성이면서 또 한엽이거든요. 한엽에 또 항복륜입니다. 그래서 진주복륜은 인기가 있고 어, 또 누구나 다 좋아하고 또 유명한 난초로 어, 이쪽 어, 지역에서는 굉장히 유명하고 전국적으로 진주복륜 하면 알아줍니다. 어, 그만큼 유명한 난입니다. 음, 이게 육질만 아주 좋다면 어, 신라를 능가할 만한 그런 품종이죠. 어, 단엽복륜, 어, 한엽복륜, 진주복륜입니다. 현재 작 상태는 굉장히 최상작입니다. 그리고 어, 잎장에 어, 이 끝에 항색으로 어, 복륜문이 잘 들어 있습니다. 그리고 굉장히 한엽이고 초세도 굉장히 예쁩니다. 그리고 약간 좀 어, 한엽이면서 중배가 부르니까 약간 둥글둥글하죠. 한엽의 진주복륜 초세도 예쁘고요. 최상작품입니다. 최상작 어, 전진촉이고요. 최상작 한엽복륜 십사에 일 점 영이고 금액은 칠만 원으로 책정하였습니다. 최상작 진주복륜 한번 멋진 품종입니다. 아주 화려하고 멋진 항복륜 한엽의 진주복륜 종자목 하셔서 아주 멋진 작품 한번 만들어 보십시오. 최상작입니다. 네, 마지막 열 번째 난초입니다. 열 번째 난초는 어, 말봉 산반 녹호입니다. 종자가 아주 좋고 인기 품목이고 말봉 산반 녹호이면서 아주 무늬가 화려하게 잘 발현되어져 있습니다. 무늬가 전 잎장에 화려하게 잘 발현되어져 있습니다. 어, 그리고 말봉 산반 녹호 무늬가 아주 어, 전진촉에 보면은 어, 떡잎장부터 아주 무늬가 화려하게 산반 녹호 무늬가 아주 잘 발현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중배도 부릅니다. 중배가 상당히 부르면서 예쁘네요. 그 다음에 전체적으로 녹호 무늬가 화려한 색감으로 무늬가 잘 발현되어져 있습니다. 아주, 어, 아주 품종이 좋고 멋집니다. 무늬가 화려하니 그냥 멋지게, 어, 이렇게 화려하게 잘 들어 있습니다. 그리고 중배도 부르면서 무늬가 전진촉, 엄마촉도 무늬가 잘 들어 있습니다. 전진, 전진촉들입니다. 어, 전진, 전진촉이고요. 무늬가, 어, 뒤에 촉도 무늬가 화려하게, 어, 잘 발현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막 전진촉은 무늬가 전입장에 완전히 화려하게 무늬가 잘 들어있고요. 그 다음에 신화도 이렇게 무늬가, 어, 들어오는 중에 있습니다. 아주, 어, 전진촉은, 어, 나무랄 데가 없이 무늬가 화려하게 떡잎장까지 잘 들어있고요. 그 다음에, 어, 전진 신화도 무늬가 이렇게 호식으로 지금, 어, 이렇게 볼까요? 어, 무늬가 지금 전진 신화도 무늬가, 어, 색감이 들어오면서 무늬가 발현되어져 있습니다. 크면서 무늬가 더 진하게 화려하게 들어오겠고요. 어, 지금 오래간만에, 어, 말봉 산반 놓고 이렇게 화려하게 무늬가 들은, 어, 품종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오래간만에 만난, 어, 말봉 산반호 중배가 부르고 아주 화려한 멋진 종자 말봉 산반호, 어, 세촉입니다. 신화 포함해서 세촉이고요. 사이즈는 십육에 영 점 팔입니다. 십육에 영 점 팔이고 금액은, 어, 십육만 원으로 책정하였습니다. 종자가 아주 화려하고 멋진 종자 말봉 산반 녹호입니다. 오리지널 말봉 산반 녹호 품종입니다. 네, 이렇게 해서 일 번부터 십 번까지 전체 난초를 소개해 드렸습니다. 일 번은, 어, 명명품 진나입니다. 무늬가 터져 있습니다. 어, 전진신화에 무늬가 잘 터져 있는, 어, 진나입니다. 그 다음에 이 번은 관음이고요. 최상작입니다. 삼 번은 남주이고요. 사 번은 선광화 하영소심 선광화, 어, 삼 번은 남주 귀한 개체입니다. 시중에 잘 판매가 나오지 않는 귀한 개체 남주, 꽃이 아주 예쁜 주구마입니다. 그리고 사 번은 선광화 하영소심, 오 번은 송악, 어, 작품이 아주 좋은, 어, 송악입니다. 그 다음에 육 번은 두화목이고요. 어, 변이 아주 예쁜 두화목. 어, 어, 칠 번에는 진청의 호피반입니다. 아주 화려하죠. 이거 한, 하나 때문에 굉장히 분 전체가, 전체가 화려합니다. 흔하게 보입니다. 어, 팔 번에는 산반녹호입니다. 산반녹호가 아주 무늬가 잘 들어있는 산반녹호. 구 번에는 최상작품, 어, 진주복륜 한엽복륜입니다. 한엽의 진주복륜 항복륜입니다. 아주 최상작품입니다. 그 다음에, 어, 십 번에는 말봉 산반녹호 화려하게 무늬가, 어, 잘 들어있는 중배가 부르고 오리지널 말봉 산반 녹호입니다.
네, 이렇게 해서 일 번부터 십 번까지 마음에 드시는 품종 있으시면 전화나 문자를 주십시오. 오늘 하루도 행복하고 즐거운 하루가 되십시오. 오늘은 오후에 다섯 시에 이 차 판매가 올라갈 것입니다.